안녕하세요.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, 코드앤코드 어플에서 시행하는 이벤트인데요. 선착순 15,000명에게 전원 다 상품을 지급하는 이벤트예요. 그래서 100% 당첨이고요. 이 이벤트 시행일은 5월 3일부터 5월 9일까지입니다. 근데 대신에 조금 이제 선물의 가격대는 좀 낮아요. 저는 어떤 선물을 받았냐면요. 짠! 네. 네이버페이 500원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뭐 큰 기대를 하시기보다도 그냥 소소하게 받아가는 것, 그런 즐거움을 위해서라면은 한번 응모를 해보시고 싶은 분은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두 번째 이벤트가 있는데요. 가전 포스트를 쓰고 선물 받기 이벤트예요. 메가커피 아메리카노를 증정하고요. 1,500명 추천입니다. 이 이벤트도 앞서 언급했던 이벤트와 같이 5월 3일에서 5월 9일 목요일까지 진행됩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정 댓글에 관련 링크 올려놓을게요. 예, 감사합니다.